안녕하세요. 제가 코로나에 걸렸는데요. 코로나에 걸렸는데 제 친구 찌서가 저한테 입맛 돌아오면은 슬슬 입이 심심해질 테니까 과자를 먹으라고 과자를 시켜줬거든요. 진짜 개 감동이거든요. 내가 과자 좋아하는 걸 어떻게 알고. 그리고 저 입맛 안 없어졌거든요. 그래서 지금부터 먹어줄게요. 아, How can! 완전 수입 과자랑 국내 과자가 골고루 들어있고요. 근본 찰떡쿠키. 내가 찰떡파이는 안 먹는데 찰떡쿠키는 엄청 좋아하는 걸 어떻게 알고. 진짜 감동이야. 이거 참, 홈크래커. 저 홈크래커 진짜 좋아하거든요. 홈크래커 잡아 먹어줄게. 그리고 나 이것도 진짜 좋아한단 말이에요. 저 이거 피씨방 가면 무조건 꼭 사 먹었거든요. 오백 원씩. 반드시 사 먹는 거임. <gasps> 초코하임은 이거는 무조건 냉동실에 넣어놔야 되거든요. 지금 냉동실에 넣으러 갈게요. 이거 끝나자마자. 뭐가 되게 많이 들었어. 찔리는 찔리고요. 저 이거 처음 먹어보는데 죽여버려 볼게요. 아! 헌큐드, 헌카와이, 크, 헌크아이. 이거 너무 말랑말랑하거든요? 진짜 말랑말랑해 보이는데 음료맛 and 과일맛? 죽여줄게. 초코무쪼. 초코무쪼. 제가 단 거 잘 안 좋아하는데 어차피 코로나 때문에 지금 단 거, 짠 거, 매운 거 다 가릴 게 아니거든요? 먹어줄게. 저 초코송이도 에바 좋아함. 진짜 초코송이 에바 좋음. 근데 요새 좀 창렬됐더라고요? 이렇게 선물이나 받으면 먹는 거지. 지서 덕분에 내가 초코송이 먹는다. 아, 뭔가 따라하고 싶은데 잘 안 되네요. 헉, 이거 뭐야? 이거 존맛으로 생겼잖아요. 라쉬. 이게 에스프레소라고 적혀있는 것만 봐도 존맛임. 근데 코로나 때 커피 먹으면 별로 안 좋다고 들었거든요? 에스프레소 쿠키는 가능한가요? 키도. 저 키도도 좋아해요. 키도도 좋아한다고요. 심지어 슈, 슈퍼 초코 크래커 샌드위치 맛이다? How can? 키도 근데 약간 좀 요새 그 <coughs> 감성이라서 힙하지 않나요? 약간 포닝 앱 감성. <coughs> 말 그만할게요. 일단 얘는 냉동고에 넣을게요. 국룰인 거 아시죠?
촘 크래커. 아, 이거 한 개만, 한 개만 잡아 먹어야겠다. 진짜 딱 한 개만. 어? 진짜 딱 한 개만. 헉, 맛있겠다. 헉. 음, 음, 이 맛. 음. 구성이 진짜 헌 에바죠. 조금 못해. 음, 나 단맛도 잘 느끼는데? 나 맛 잘 느끼는데, 지금?